어, 건뚱이가 지금 오늘 일을 아직 지금 안 나갔거든요. 지금 열 시 반 정도 지금 돼가고 있는데, 어저께 사실은 제가, 어, 귀가하다가 이제 좀 몇 번 졸아가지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고가 날 뻔했어요. 옆에 그냥 이제 길 옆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갈 뻔했어요. 숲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냥 차 세워놓고 거기서 이제 좀 자다가 한 시간 정도인가? 한 시간 반인가 자다가 이제 귀가를 했는데, 어, 일을 뭐 그렇게 무리하게 하진 않았는데 하여튼 간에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피곤하니까 졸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사고 나면 안 되니까 오늘은 이제 조금 이제 아까 비도 추적추적 오고 그래서 좀 이제 현재까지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왔고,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씀은 제가 사실은 이제 노총각 이것이잖아요. 뭐 모르신 분, 분도 있겠지만 뭐 전 노총각이 아니고 이제 할배 총각이죠. 뭐 이제 나이가 이제 뭐 칠십 년생이니까. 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뭐 크게 내세울 게 뭐 없어가지고 뭐 가방끈이 막 긴 것도 아니고 뭐 뭐 여러 가지 뭐 직업 뭐 이런 뭐 이런 쪽 뭐 그런 여러 가지로 내세울 게 없어서 제가 이제 선 같은 거 안 보다가 이제 티비를 이제 보는데 북한 그 여자분이 그 애하고 둘이 이제 살았었는데 어 이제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제 굴 못 먹어가지고, 예. 아사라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애랑 이렇게 발견됐다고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그게 이제 꽤 한 몇 년 됐는데 그걸 보고 이제 건뚱이가 이제 마음이 너무 아, 너무 아파. 건뚱이가 이제 마음이 좀 여리잖아요. 그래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안 되겠다. 내가 북한 여자분을 한번 좀 구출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건뚱이가 생각한 게 이제 그, 그 북한 결혼 정보 있잖아요. 그걸 건뚱이가 이제 뭐 어, 우리나라 결혼 정보도 한 적이 없거든요. 가입을 한 적이 없는데 그래서 이제 북한 결혼 정보를 제가 건뚱이가 제 발로 찾아갔어요. 찾아가가지고 이제 아니 아니구나. 제가 전화를 해서 거기서 이제 매니저분이 나오셔가지고 커플 매니저분이 나오셔가지고 상담을 하고, 근데 매니저분이 되게 괜찮았어요. 그리고 매너도 좋고 외모도 괜찮으시고 그래서 이제 건뚱이도 남자다 보니까 아 이쪽에 하면 믿음이 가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이제 그 삼백만 원이었거든요. 이제 성금으로 내는 거예요. 삼백만 원을 내면 뭐 다섯 번 뭐 이렇게 그 만남을 주선을 해주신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원뚱이는 그런 걸 처음 해봤으니까 이제 어, 순진하게 삼백만 원을 먼저 냈어요. 근데 이제 근데 중요한 거는 돈을 이제 딱 내고 나니까 조금 행동이 달라지시는 거예요, 매니저분이. 예, 뭐 이렇게 뭐 계약하기 전에는 뭐 관세게 다 빼줄 것처럼 그렇게 하시다가 딱 이제 돈 완, 완, 완납이잖아요. 삼백만 원이. 미리 돈 내고 다섯 번 이렇게 이제 만남 주선해 주시는 거니까. 그 돈을 딱 내고 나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소홀해지시는 거예요. 느껴지는 거예요. 뭐 근데 제가 매니저님하고 뭐 관계를 위해서 돈을 낸 건 아니고, 예, 저는 정말 이제 그 북한 분 한 분 나도 구출하고 북한 분 한 분도 구출하고 이렇게 서로 윈윈하자는 입장에서 제가 그쪽으로 이제 찾아가 어, 그쪽에 이제 결혼 상담에 가입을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제 성격 자체가 어 일단 하겠다 하면은 노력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저도 열심히 이제 선을 봤어요. 봤는데 나가 보니까 이제 어떤 분은 음, 정말 준비가 본인이 뭐 이렇게 준비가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고 경제적으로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어 되게 막 본인을 다 이렇게 케어해 줄 수 있고 뭐 아파트도 좀 근사한 아파트 갖고 있어야 되고 뭐 이렇게 원하는 요구 조건이 본인하고 비슷한 사람을 찾아야 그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어, 본인은 그 수준이 안 되는데 너무 뭐 본인보다 높은 사람을 원하시는 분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한 분은 정말 좀 괜찮아 보이셨는데 그분은 또 음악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은 또 제가 조금 아 저를 만나기에는 제가 조금 어, 너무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음악 하시고 되게 하시는 분이니까 더 저보다 더 좋은 분을 만나셔야 될 것 같다. 이래가지고 이제 그분도 안 되고. 근데 결과적으로 또 뭐 또 되게 좀 이쁘신 분이 나왔는데 그분은 또 제가 봤을 때는 선수인 것 같더라고요. 예. 그분은 뭐 이렇게 선을 보러 나오신 게 아니고 그냥 이제 횟수를 채우려고 이제 투입을 하는 선수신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하고의 만남은 또 되게 좀 제가 조금 기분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리고 하여튼 뭐래 가지고 한 뭐 하다가 이제 결국은 뭐 못 만났는데 근데 이제 저는 제가 느낀 게, 아, 저는 그 뉴스를 보고 정말 어, 뭐 혼자서 하, 뭐 북한에서 한국에 부푼 꿈을 안고 넘어와서 진짜 예, 이렇게 살아보려다가 이렇게 애하고 둘이서 혼자서 애하고 둘이서 고독사 하신 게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그 취지에서 이제 거기 북한 결혼 상담소를 간 건데 결국은 그 취지에서 자꾸 벗어나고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이제 삼백만 원만 음, 쓰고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사실은 다른 데 한 군데 더 했어요. 했는데 거기도 삼백만 원을 성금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도 이제 나가보니까 거의 비슷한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건뚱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이런 식으로 결혼정보업체를 운영을 하시면 이거는 약간 어떻게 나쁘게 말하면 보이스피싱이 아닌가. 예? 뭐 전화해서 사기쳐서 돈 뺏어가는 거나 결혼정보업체 차려놓고 어, 뭐 진짜 정말 결혼에 진심인 분들이 찾아와 온 사람들을 어, 희망 고문하다가 짝 안 만들어주고 그냥 삼백만 원 먹고 끝나는 거나 큰 차이가 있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건둥이가 사실은 어, 결혼정보업체를 내가 해봐야 되겠다. 건둥이 예전에 이제 영업을 좀 열심히 했었거든요. 뭐, 어, 여성 의류 쪽에도 좀 있었고, 신용카드 영업도 좀 했었고, 그래서 차라리 건뚱이 제가 더 진정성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까지 저는 했었거든요. 이게 사실 결혼이라는 게 일륜지 대사인데 이렇게 진정성이 없이 오로지 그 오시는 고객분들을 그 진짜 결혼 한번 해보겠다고 오시는 분들을 이렇게까지 이렇게 어? 뒤통수를 쳐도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건둥이가 오늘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 하면, 이제 건둥이도 모르고 진짜 가면은 정말 진짜 결혼할 줄 알고 갔, 갔거든요. 내가 진정성을 가지고 가는 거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다해서 누군가를 만날 생각을 가지고 가는 거니까. 근데 결국은 내 진정성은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 예. 근데 건뚱이뿐만 아니라 거기 오신, 거기 찾아오시는 모든 분들이 다 진정성을 가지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정보업체의 대표님이나 그 커플 매니저님이 진정성이 없는데 회원인들이 진정성이 있다고 해서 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혹시 북한 분하고 결혼하실 뭐 생각이 있으시든지, 뭐 이렇게 뭐 국제 결혼을 하실 생각이 있으시든지, 뭐 아니면 한국 분하고도 결혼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어 너무 저기 그냥 그쪽 분들을 믿지 마시고 어 정말 성금으로 돈을 다 내는 그런 이제 정보 결혼정보 업체는 될 수 있으면 안 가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에서 건뚜이가 두서없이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돈을 다 내버리면 이미 어 저기 그쪽에 생각할 때는 이미 우리 고객들한테 얻을 게 없잖아요. 예. 더 이상 뭐, 뭐 성혼 사례비는 뭐 받을 수 있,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사실은 성혼율이 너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 찾아오시는 회원 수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결혼정보 업체에서는 이미 회원가입을 어, 성금을 받고 해버리면 그분하고의 이제 금전관계는 이미 끝이 나버린 거예요. 근데 성의를 뭐 성의 있게 어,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돈을 미리 다 내라. 내고 나서 뭐 몇 회 만남을 주선하겠다. 이런 업체는 될 수 있으면 아, 안 가시는 게 좋다. 요새 보니까 이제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어, 회원 가입비만 싸게 받고 그리고 만남 회당해서 뭐 얼마 뭐 십만 십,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하는 업체들도 좀 생겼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가시려면 그런 결혼정보업체를 가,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결혼정보업체에 대해서 어, 건투이가 두서없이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예, 절대 성금으로 돈을 다 요구하는 데는 하시면 안 된다. 예, 그게 오늘 포인트고요. 예, 그리고 어, 건뚱이가 지금 그 오십다섯이잖아요. 지금 음, 한 삼십 대 한 중반에서 후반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어, 지금이 정말 중요할 때예요. 이게 시간이 사십 넘어가면 더 빨리 가고 사십다섯 살 넘어가면 더 빨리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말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배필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하고 어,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아직 뭐 나는 여유 있어. 뭐 삼십 대 초반, 이십 대 후반이신 분도 마찬가지예요. 아직 나는 여유 있어. 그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나시려면 예, 지금 내가 나이가 몇 살인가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건뚱이도 원래 어, 건뚱이 군대 지금 아직 얘기를 안 드렸는데 건뚱이의 세 번째 사랑이 제 군대 이제를 매달 면회에 오고 제가 전역할 때까지 기다렸거든요. 그래 그래가지고 결혼 그 집에서 결혼해라 했는데 그때 건뚱이가 나이가 좀 너무 젊어가지고 저는 결혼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헤어지게 됐는데 어 그때 그분이 정말 괜찮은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괜찮은 분은 내 나이를 고려하지 않고 나한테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정말 괜찮은 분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예. 내가 몇 살이니까 아직 결혼할 나이가 안 됐어. 내가 뭐 이런 이런 생각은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말 이 사람이다 싶으면 내 나이나 상대방의 나이는 중요, 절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여튼 오늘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좋은 배필, 예? 일륜지 대사인 결혼, 예? 정말 좋은 배필을 만나셨으면 하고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를 위해서 기원하겠습니다. 건뚱이가. 그러면 건뚱이는 다음에 또 재밌는 얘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